안녕하세요. 스포츠 서울티비 이보라입니다. 스타 플레이어들의 최고의 무대지요. 월드컵이 한 달 안으로 다가왔는데요. 다음 달 십삼 일 개막되는 이천십사 FIFA 브라질 월드컵을 맞아 오늘 최고의 순간에서는 브라질을 뜨겁게 만들어줄 선수들을 모아봤습니다. 함께 만나보시죠. 지난 이천십 남아공 월드컵에서 메시의 부진을 메운 선수는 이과인이었습니다. 이과인의 활약을 재현해낼 아르헨티나의 선수는 역시 아게로겠죠? 야야 투레와 함께 맨시티 이피엘 우승을 이끈 아게로는 이번 시즌 스물세 경기에서 무려 열일곱 골을 넣었는데요. 아게로가 이번 월드컵에서 우승 목표로 하는 아르헨티나의 큰 힘이 되겠죠? 축구 종주국의 굴욕은 끝날 수 있을까요? 이번 이피엘에서 잉글랜드 주포 웨인 루니는 소속팀 맨유에서 꽤나 마음고생을 했는데요. 루니는 두 시즌 프리미어리그 득점왕을 차지했던 반페르시 이상의 활약으로 맨유가 나락 끝으로 몰리는 사태를 막아냈습니다. 기대 이하의 성적을 기록하는 잉글랜드 대표팀. 이번 월드컵에서의 활약은 루니발에 달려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천십삼 이천십사 시즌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서른세 경기에서 무려 서른한 골을 넣으면서 득점왕에 오른 우루과이 루이스 수아레즈. 이미 이천십 남아공 월드컵에서 가능성을 보였던 수아레즈는 올 시즌 이피엘에서 절정의 골 감각을 보여줬는데요. 리버풀에서 이루지 못한 우승의 꿈, 우루과이 대표팀에서 달성할 수 있을까요? 이번 월드컵에서 가장 주목받는 선수가 있다면 개최국 브라질의 프랜차이즈 스타 네이마르일 텐데요. 펠레, 가린샤, 호나우두의 뒤를 이을 브라질의 에이스 네이마르는 자국 리그에서 보여준 환상적인 경기력으로 꿈의 클럽 에프씨 바르셀로나에 입성했습니다. 열정적인 브라질 국민들의 응원을 얻고 ace of ace가 될 수 있을지 그 모습 기다려지네요. 마지막이자 가장 주목할 스타는 역시 아르헨티나의 리오넬 메시와 포르투갈의 크리스티아누 호날두인데요. 사실 두 선수는 최고의 선수들에게 주어지는 상이란 상은 모두 휩쓸었지만 지난 두 번의 월드컵에서 초라한 성적을 남겼는데요. 과연 메시와 호날두는 월드컵 부진을 떨쳐내고 브라질 월드컵의 주역이 될 수 있을까요? 이천십사 브라질 월드컵이 한 달여 남았는데요. 월드컵의 설레임과 우리 대표팀의 활약을 기대하면서 최고의 순간도 여러분들과 함께합니다. 지금까지 스포츠 서울티비 이보라였습니다.